네.
네, 여러분. 오, 오드티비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, 술래잡기 온라인이라는 게임을 할 겁니다. 자, 저 추, 숨어야 돼요. 저는 런빵티비입니다. 오드티비님도 숨고 있어요.
나, 나 술래야.
아, 그래? 너 술래야?
봐봐.
어, 너 술래구나. 오드님이 술래래요.
근데 이 사람들이 왜 밖에 나?
나 찾지 마라. 나 찾지 마라.
욕 썼다. <laughs> 욕 썼다.
나 찾지 마라.
여기 나 있다.
너 나 찾지 마라.
응.
아, 나 지금 숨을 거 못 찾았어. 망했는데? 망했어요, 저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이거 숨을 데가 없, 있어? 뭐 있나?
아니네?
어, 저기 사람 있어.
어, 나 한 명 발견했어.
거기 있는데 나 있어. 거기 있는데 나 있어.
어.
나 잡지 마라. 나 잡지 마셈.
안녕? 안녕?
어, 저기, <gasps> 너 죽였네. 나, 나 이거야. 나 점프 뛰고 있는 놈. 나 죽이지 마!
나 죽인다. 술래는 원래 죽여야 돼.
아, 나 죽이지 말라고!
<laughs> 그냥,
아, 진짜.
그냥 해.
자,
<laughs>
오드님 찾으러 갈게요.
아니, 아니야.
여기 있다, 오드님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요? 응? 어디 갔어?
여기, 여기.
어디 갔지?
어, 어, 한 명 발견.
여기 있다, 오드.
응, 어,
<laughs> 저기 꺼정이라는 분이 있는데?
어.
빨리 잡아, 빨리 잡아.
잡았다.
오드, 오드다. 오드.
응, 그냥 가자.
오드티비 빨리 가, 오드티비.
하지 마라. 어. 야, 뒤에 있는, 못 봐, 이걸?
그렇게 말. 그렇게 말해라.
어.
오드 어딨냐? 어, 저 있다, 저 있다. 오드야! 같이 가렴. 응, 어디 갔어, 오드?
잠깐. 음, 음,
오드님, 빨리, 빨리. 빨리. 얼만큼 죽었어요?
일곱 명 남았어.
<gasps> 오드티비 어디 갔어? 저 있다.
어?
빨리.
왼쪽? 에?
어디, 왜, 왜, 왜?
얘가 이쪽으로 가래. 방향.
누가, 누가?
뭐야?
누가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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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겠어? 오드? 오드님?
여기,
오, 다양하게 많이 숨었는데? 오, 여기 나 어디 있는지 나 볼 수 있는데요?
어디야?
여기 자동차. 공항, 공항 있는 곳.
공항?
어, 거기, 거기, 거기. 여기 자동차, 여기 자동차. 빨간 자동차.
빨강?
빨간 자동차. 빨강. 요거, 요거. 빨강 자동차.
나 지금 보이거든?
빨강 자동차 보여? 어, 저기 오드다, 거기. 저기 잡아.
제가.
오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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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저거, 요거 까만색, 이거. 이거, 이거! 요거, 요거. 빨리! 어, 그거, 그거.
야, 뭐야?
그거 죽여, 그거 죽여. 두 개야, 두 개야, 두 개야, 한 개.
자, have the shot.
오! 역시 난 배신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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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또 찾아볼게. 여기! 이거. Good.
응.
아. 자, 이제 첫 번째 판 끝났고. 자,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.
어? 어? 어?
어, 어, 나 또 숨는 거야.
어, 여기, 여기 있다.
아이고, 통닭.
난,
아이, 통닭 이거 어디 숨어?
통락, 창, 탕짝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 숨어야지.
어, 어,
아, 이미 숨으셨어, 누가. 호이.
음, 음, 정말, 저는 뭐이, 음, 음, 음,
아, 여기 숨으면 들킬 것 같은데. 여기 숨어야겠다.
됐어. 여기,
여기, 여기 숨어야겠다.
어디?
아씨.
여기? 어,
아, 나 못 숨었는데?
니 망했다.
어?
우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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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, 다행이다.
런닝, 런닝, 런닝하는 거 완전 못 봐.
어, 어, 죽으셨어요, 오드님?
아니,
가만히 있어야 돼.
이거, 움직일 수 있어.
어, 자물쇠를 이렇게 풀면 움직이고 이거 하면 안, 안 움직이나 봐요.
응. 나, 나 어디 있는지 알려줄까?
오, 네.
여기.
어디 있지? 오드, 오드, 오드.
줘봐.
아니야, 아니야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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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드 어딨어? 어, 여기 있다. 어! 아, 이, 이분이었어?
뭐?
나 아까, 어?
<laughs> 나 망했어, 나 망했어. 어? 안 보, 안 받겠지? 어디 있어? 어, 여기 있다.
지금 한 명도 못 찾는다?
오도, 오드님 잘 숨었는데? 되게?
근데 난 학교가 되게 쉽더라.
나도 봐봐, 나도. <laughs>
이 분 남았대.
왜 나를 못 찾지? 이거 뻔한 거 아니야?
이 사람들이 못하는 것 같은데.
나?
음.
우리 재밌는 이야기 할래요?
응, 야, 잠깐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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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
잠깐만, 한 명 죽었는데?
망했다.
응.
근데 왜 이렇게 술래들이 못 찾지?
맞아. 이거 바본가 봐. 바보야, 완전. 음.
오, 오,
술래들이 못 찾는 거.
너,
어, 야, 어, 여기, 여기 한 명 숨었고.
오, 와우. 왜 이렇게 이거 못 찾아?
다, 다 안, 나 있으면 다 채웠겠다.
나, 나, 우리 오 초에 우리 돌아다닐래요? 오 초?
어.
왜 이렇게 못 찾아?
응.